반갑습니다, 여러분. 해몽달입니다. 오늘은 주민들과 함께 꽃을 심어보려고 하는데요. 섬 조례 중에 아름다운 섬 조례라는 게 있는데 이 조례로 설정을 하게 되면 주민들이 잡초를 뽑고 꽃에 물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해볼 것은 주민들이 사는 집 근처에 꽃을 똑같이 심어준 다음에 얘네들이 얼마나 이쁘게 키우는지 한번 보려고 합니다. 저도 놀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 꽃을 같이 심어볼 겁니다. 아마 제가 심은 꽃이 제일 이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럼 가보자! 왼쪽 주민팀 제가 꽃을 이 범위 안에다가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오른쪽 주민팀에다가도 똑같이 심어줄 겁니다. 자, 일단은 꽃을 제가 여러 가지 좀 샀거든요. 제가 장미하고 국화하고 백합 이렇게 구매를 하고 왔습니다. 어, 여기다가 종류별로 두 개씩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빨간 장미 씨앗부터 이렇게 하고 나란히 두 개. 그리고 한 칸 뛸까요? 한 칸 띄어서, 아 뭐해. 한 칸 띄어서 여기에다가는 하얀 장미, 마지막으로 하얀 백합까지 심으면 끝. 자, 오른쪽에도 똑같이 심어봅시다. 여기다가도 똑같이 심어줄게요. 오른쪽 지역에다가도 똑같이 꽃을 심어줬습니다. 자, 그러면 섬 조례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민 대표로서 섬 조례를 바꾸러 왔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있는 아름다운 섬 조례, 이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섬 조례는 섬의 경관을 위해 잡초나 쓰레기를 줄이고 꽃에 적극적으로 물을 주는 조례라고 합니다. 자, 우리 주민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섬으로 만들 수 있을지, 자, 예쁜 꽃들을 한번 피워봅시다. 자, 그리고 저는 주민들이 꽃을 심는 동안 저도 놀 순 없다고 했죠. 여기다가 제가 어떤 꽃을 심을 거냐면, 저는 꽃으로 한번 우리 대한민국 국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여기에다가 태극기를 꽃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생각만 해봤지 이게 실현 가능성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도 일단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전부 다 빨간 장미, 아 빨간 장미래. 여기에다가 전부 장미를 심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찾아보니까 그래도 장미 꽃 색깔이 어, 다 있더라고요. 흰색, 빨간색, 파란색, 검정색. 어, 근데 대신 검정색하고 파란색인가? 이거는 교배를 통해서 좀 얻을 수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 일단은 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끝에 머리부터 흰색 장미로 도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거 하얀 장미 개수 부족하겠는데? 이것도 나름 많이 샀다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더 사야겠네. 자, 여러분들 장미의 꽃말이 뭔지 아십니까? 장미의 꽃말을 알고 계시는 분, 인터넷을 찾아보지 않고도 나는 꽃말을 알고 있다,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분은 장자랄이네요. 장미 잘 알고 있는 분. 제가 장미의 꽃말을 알려드리면 장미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지 않습니까? 빨강 장미는 열렬한 사랑이라고 하고, 흰색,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이 흰색 장미는 순결함과 청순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노란색 장미는 우정과 영원한 사랑이라고 합니다. 근데 방금 차두리가 물 뿌리고 튄 건가? 아주 신났네 우리 차두리. 지금 하얀 장미 신고 있는데 본인도 지금 하얀색이라고 아주 좋아하는 거 봐. 오케이, 여기 겉에다가 흰색 장미 전부 다 심었습니다. 무럭무럭 자라렴. 음. 아, 근데 따로 물 안 줘도 되려나? 아, 물 주는 거 귀찮으니까 물 주는 거 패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빠뜨린 게 있는데, 여기 주민들 이거 꽃 피우기 대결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주민들이 여기다가 포커스를 맞추기 위해서는 여기를 가둬놔야 될 것 같아서 연결 통로를 전부 폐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 근처에서 아무데도 갈 수가 없게끔. 삐리리리 뿅. 자, 저만 지나다닐 수 있게 요렇게. 오케이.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어, 근데 이렇게 막아놓으면 그런 생각할 수도 있어요. 어, 해몽날님, 저렇게 막아놓으면 주민들이 집을 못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그건 지들이 알아서 하겠죠. 어, 수영을 쳐서 가든, 어, 강을 뛰어서 넘어가든, 어, 다음 날이면 뭐 알아서 되겠죠. 자, 이제 섬 조례가 바뀌었으니 우리 주민들이 열심히 물을 주고 잡초를 뽑고, 어, 이 섬을 아주 이쁘게 꾸며나갈 수 있겠죠. 일단은 제가 검정 장미를 얻으려면 빨간 장미 두 개를 놔야 된다고 하는데, 어, 한번 놔볼까요? 이렇게 하면 검정 장미가 나오는지. 물 주는 거는 저기 주민들이 알아서 돌아다니면서 또 주겠죠. 저 이거 꽃 심는 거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여태까지 꽃에 대해서 진짜 관심이 일도 없었어가지고 꽃을 심어보질 않았었는데, 아, 이번 기회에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되네요. 뭐 이렇게 교배를 해가지고 금장미를 얻을 수 있는 것도 지금 처음 알았어요. 저 이거 찾아보면서. 장미가 아주 예쁘게 자라고 있어요. 교배를 통해서 파란 장미하고 검정 장미를 얻어야 되는데 지금 좀 꽤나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시작했는데, 하하, 이거 참 골치 아프게 됐습니다.
어, 이거 검정 장미인가? 여기 가운데 있는 거? 어, 검정색? 오, 검정색 좀 많이 필요한데. 오케이, 아주 좋아요. 음, 여기 보라색 장미가 폈군요. 보라색은 쓸모가 없는데 필요 없거나 쓸 장미들은 미리미리 여기다가 좀 설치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막상 이렇게 해보니까 태극기를 만드는데 이 넓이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어, 조금만 더 넓혀보도록 할게요. 여기 싹 지워주고. 아니 근데 파란 장미도 얻어야 되는데 파란 장미, 어허, 아니 지금 파란 장미가 너무 안 나와요. 지금 검정 장미는 어느 정도 수급이 돼가지고 괜찮은데 파란 장미가 확률이 진짜 더럽게 안 나오거든요? 이거 여기 못 채우겠는데요? 태극기 이 가운데 <laughs> 파란색을? <laughs> 아 이거 어떡하냐? 이 파란색만 있으면 지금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는데, 어? 제가 그래서 다른 대안을 생각을 해봤습니다. 파란색 장미가 너무 안 뜨니까 파란색 장미를 대체할 수 있는 다른 꽃으로 해보는 걸로. 그 다른 꽃은 바로 이겁니다. 요 꽃 이름이 뭐지? 아, 아 뭐였더라? 아 그래, 아네모네. 아네모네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제가 되도록이면 파란 장미로 하려고 했는데 파란 장미는 뜰 확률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 꽃 심는 것도 지난번에 대규모 공사했던 그 시간만큼 지금 걸리고 있거든요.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아니 근데 이거 태극기 지금 비율, 이거 양 옆에 가로 세로 비율 맞춘다고 지금 계속 한 칸씩 넓히다 보니까 이거 지금 커졌거든요? 허허, 너무 커졌는데? 아 이거 검정색 이 건곤감리 표현할 때 이 검정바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너무 애매해가지고. 건곤감리 이거 어떻게 표현하지? 이렇게 두 줄로만 표현해도 되려나? 아, 안 되는데. 이러기에는 나의 내 안에 흐르고 있는 이 조선의 피가 이 태극기를 못마땅하게 하고 있어. 이 건곤감리를 꼭 맞춰야겠어. 아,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은 결과물을 보고 한번 수정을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또 다음날. 오늘 여울 얼굴을 몇 번이나 보는 건지 모르겠네요. 한 사십 번 봤나? 이거 교배 노가다 하는 거 진짜 장난 아니네요. 너무 힘들다. 파란 장미 진짜 하나라도 또 보고 싶다. 파란 장미가 진짜 한 번도 안 뜨네요. 이러면 나 섭섭해. 응? 아니 근데 이거 조례를 아름다운 섬으로 바꿔도 그렇게 막 버라이어티하게 바뀌어지진 않네요. 뭐 꽃들을 많이 심는다거나 뭐 계속 주기적으로 물을 보일 정도로 많이 준다거나 이러지는 않네요. 난 또 하루만 지나도 꽃이 완전 많이 피고 이런 거를 기대했었는데 그런 것도 없고.
얘들아, 물 좀 많이 줘라. 어? 잠자리채 들고 있지 말고, 어? 물 뿌리기를 들고 다녀, 얘들아. 우리 섬이 이렇게 아름답게 꽃으로 뒤덮여야 이거 뭐야 평판도 오르고 그러지. 아니 근데 이거 파란색 아네모네도 빨리, 아, 아, 너 꺼져봐. 아이, 아이, 나 너한테 말 걸려고 했던 게 아니야. 나 물 주려고 지금 버튼 누른 건데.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되겠다. 파란색 아네모네 노가다 좀 해야겠다. 이거 교배를 한번 노가다 해볼게요. 이거 그래도 하루에 하나씩은 계속 피는 것 같긴 한데 이걸로 어느 세월에 다 피냐고. 파란 아네모네가 잘 안 뜨네. 파란 꽃 좀 주세요. 빨리 끝내고 싶은데 파란 꽃이 안 피니까 끝내지를 못하잖아요. 예. 아니 오죽하면 이 닌텐도 스위치 컨트롤러 배터리가 부족하냐고. 어? 그래서 한번 충전하고 왔잖아요. 오케이. 와, 하나. 하나 교배 성공. 좀 많이 있어야 되는데. 아니 얘네는 얘네는 왜 파란색이 안 피는 거야? 확률 진짜 뭔디. 아, 파란색이 점점 모이고 있어요. 얼마 안 남았다. 좋아요, 좋아. 아주 좋아요. 제발 이 지루한 싸움 빨리 끝낼 수 있게 다음날에 다 피었으면 좋겠다. 이 파란색 아네모네 이름까지 외워버렸어. 파란 아네모네. 어떻게 이름이 아네모네야? 아네모네는 꽃말이 어떻게 되지? 아네모네 꽃말 아는 사람 있습니까? 아네모네 꽃말, 꽃말 제가 알려드리죠. 아네모네 꽃말은 배신, 속절 없는 사랑? 왜 배신이야? 꽃말을 풀면 제 곁에 있어줘서 고마웠어요. 당신을 사랑하니까 저의 모든 것을 드릴게요. 나는 당신을 영원히 사랑할 거예요. 비록 당신이 날 사랑하지 않더라도 전 당신을 사랑합니다. 오, 오, 이거 뭔가 좀 무섭네요. 약간 사랑을 집착하는 스토커의 느낌이랄까? 당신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도 나는 당신을 사랑한다? 와우, 이거 무서운 꽃말을 가졌구만. 다시 물 어디까지 뿌렸더라? 여기부터 뿌려. 아, 꽃말 찾아본 김에 검은 장미의 꽃말도 있나? 흑장미의 꽃말은 죽음, 이별, 원한, 증오 혹은 당신은 영원히 나의 것? 와우, 왜 이렇게 무서운 꽃말들을 다 가졌어? 어? 여러분들 중에 연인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런데 선물을 좀 주고 싶다, 그러면 아네모네 꽃다발과 흑장미를 주는 거 어떠신가요? 다음에 컨텐츠로 동물의 숲에 있는 모든 꽃의 꽃말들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이제 두 개만 채우면 끝이 날 것 같은데요?
어, 하나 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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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나 폈어요. 나이스구요. 드디어 대한민국 국기가 만들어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태극기가 완성됐습니다. <laughs> 어떠십니까, 제 정성. 어, 우리 대한민국 국기를 제가 꽃으로 만들어냈습니다. 자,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아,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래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초반에 주민 집 주변에다가 꽃을 심어놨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그 꽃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이야, 처음에 고작 한 열두 개 심었었던가 열네 개 심었었던가. 아, 여기는 좀 빈자리가 있어요. 아까 왼쪽이 네 곳밖에 빈자리가 없었는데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군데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 섬의 조례를 바꾸어서 꽃을 심어보는 컨텐츠를 해봤는데요. 자, 어떠셨나요? 저는 꽃으로 지금 이 보시는 바와 같이 태극기를 만들었는데 아, 생각보다 너무 힘들어서 다시는 하기 싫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